안녕하세요. 오늘 칠월 삼십일일 기준 K-팝 최신 뉴스 탑삼 빠르게 전해드립니다. 첫 번째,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수빈 솔로곡 Sunday Driver 뮤직비디오 공개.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멤버 수빈의 솔로곡 Sunday Driver 뮤직비디오가 오늘 자정 한국 시간 하이브 레이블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됐습니다. 뮤비 속 수빈은 여유로운 여름 드라이브 컨셉으로 팬들의 호평을 받고 있으며 여름 분위기에 딱 맞는다, 소빈이의 맑은 감성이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샤이니 키 정규 삼 집 헌터 발표, 슬기, 은호 피처링 참여. 샤이니 멤버 키가 오는 팔월 십일일 오후 여섯 시 정규 삼 집 헌터를 발매할 예정이며 레드벨벳 슬기가 참여한 알앤비 팝 수록곡 Perfect Error, 플레이브 은호의 랩 피처링이 돋보이는 Infatuation 등으로 구성된다고 밝혔습니다. 티저 사진에는 키가 천사, 날개와 상자 속 이미지로 등장하며 신비한 분위기를 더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iKON, 김진환, 솔로 앨범 이백칠 칠월 삼십일일 발매 확정. iKON 김진환은 오늘 오후 여섯 시 첫 풀 앨범 이공칠을 공식 발매합니다. 타이틀곡 Obey를 포함한 총 구 트랙과 비아이가 작곡에 참여한 Angel, Loving You도 수록됐고 칠월 이십사일 선공개곡 We Can't Explain도 발매된 바 있습니다. 이상 칠월 삼십일일 오늘의 K-팝 핫이슈 탑삼이었습니다.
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내일도 신뢰할 수 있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